끄라비는 아름다운 섬과 바다 그리고 멋진 국립공원이 있는 곳으로 연간 몇백만 명의 여행객이 모이는 태국 남부의 대표 여행지며 휴양지입니다. 특히 디카프리오가 출연한 영화 더 비치에 나오는 해변이 있는 피피섬이 유명하며 푸켓도 가깝습니다. 끄라비는 방콕에서 비행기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태국 남부 휴양지입니다. 끄라비 여행을 위한 날씨, 옷차림 정보 보겠습니다. 먼저 기온입니다. 이곳은 일 년 내내 여름 기온입니다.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일교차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정보입니다. 우기 기간은 오월부터 시월, 나머지 기간은 건기 기간입니다. 우기 기간은 비가 종종 내리지만 흐린 날이 많고 비 때문에 기온이 낮아집니다. 건기 기간은 비가 안 내리는 대신 너무 덥습니다. 매년 강수량은 틀립니다. 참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습도입니다. 서울의 한여름 습도가 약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지표상으로는 이곳 습도가 더 높은데 공기가 맑고 미세먼지가 없어 그런지 덜 불쾌하고 덜 습한 것 같습니다. 비가 내리는 비일수 평균입니다. 비는 밤에, 새벽에, 이른 아침에, 늦은 저녁에도 내리고 잠깐의 비도 비로 표시됩니다. 실제 여행 중에 느끼는 비일수는 더 적습니다. 자외선 지수입니다. 흐린 날에는 상관없지만 맑은 날 오후에는 태양이 정말 강렬합니다. 비가 오거나 구름이 많은 날은 자외선 지수가 많이 내려갑니다. 여행 옷입니다. 옷차림은 기온, 강수량, 습도를 보고 본인에게 맞는 옷차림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동남아 여행 옷차림을 권하며 조금 찢어져도 젖어도 묻어도 상관이 없는 옷을 위주로 추천합니다. 옷 때문에 여행에 집중하지 못하는 분들을 가끔 보네요. 캐주얼한 옷을 권합니다. 여행자가 알아야 할 기본 날씨, 기상 정보였습니다. 즐거운 끄라비 여행 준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